커피차 뽑았다. 널 데리러 가. 내가 커피차가 오면 산다 그랬거든.
아무도 안 시킨 얘기를 괜히 우리끼리 해가지고.
내돈내산.
고추 먹기 내기 하자.
고추 먹기?
다 같이 먹고 누가 무표정을 유지할 수 있는지 어떤지.
벌써 무서워. 찐 않네. 아니야.
아니.
여기 커피차가 올 일이 아 있네. 야, 커피차가 있네.
와.
제발 아이스 아메리카노.
진짜 아이스 먹으면
아메리카노 제발 좀.
농사하고 마시는 커피 바로 이 맛 아닙니까?
<laughs> 와, 근데 이 시골에 커피차 와 있으니까 좋긴 좋다.
야, 이런 차가 얼마야, 차?
부르는데?
아니, 이 차 자체. 이런 얼마?
차 자체요?
커피차가 얼마나 하는지 <laughs> 처음 들어봤어요.
다르다.
자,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기 빨대 꽂겠습니다.
아, 그래?
사이가 더 비싼데 이거.
야, 둘이 뭐 왜 쌍을 들고 있냐?
먹어야 돼. 오늘 작업하니까.
차 많이 드셨어요?
아, 네.
아니 근데 이제 또 일하러 가셔야 되는데.
해야죠, 해야죠.
아직 많이 남았어요.
그 오후에는 또 저 꾸지뽕 따고 정금 따는 게 한 두 분 정도는 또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유, 알겠습니다.
두 명 빼고 오전이랑 똑같은 작업을 하는 거죠.
네.
뭐가 더 쉬워요?
꾸지뽕은 좀 나무라서 그러니까
아, 열매를 따는 거죠. 무조건 그게 편해요.
그러면 180에서 잘라야겠다.
아, 진짜. 뭐 할까요? 이거? 이거? 하실 거예요?
아니 근데 이거는 사실은 안 아프거든. 백을 때려야지. 백을 때려야지.
<laughs> 아니.
여기 백을 때려야지. 그러니까 그거를 참아야지.
그러니까 나 그냥 갈게.
뼈가 이게 아니 이게 멈추면 아! 멈추면 아! 들리지?
주먹 아니에요? 아, 잠깐만.
이걸로 한번 해볼까?
이거 하자, 이거 하자. <laughs> 이거 하자, 이거 하자.
자, 그러면 그거를 하자.
물 머금고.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아, 이거 매운 거 아니에요? 아니야?
오케이.
일단 먹자.
일단 뭐, 시작. 시작.
음.
아, 추성훈이 형. 이거 하는 게 너무 웃기잖아. 아, 이게 뭐야. 아, 나 진 거지. 아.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맞기. 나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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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뽑은 거 아니에요? 아니야? 아니야? 이제 물 없는데? 아, 있어. 오케이. 진행. 꼴찌 누구야? 오케이, 돌아가리면서. 꼴찌 누구야? 오케이, 돌아가리면서. <laughs> 흐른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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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안 내면 진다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응.
아무띠 죽이지. 아무띠 죽이지. 뺏었어.
진짜 아파. 아니 진짜 아파. 아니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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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하나 뱉었어. 다 뱉었어. 다 뱉었어. 다 뱉었어. 다 뱉었어. 오른손 오른손. 진짜 아파. 아! 아 진짜 부러질 것 같아. 진짜 진짜 아파. 진짜 아파. 와 너무 아파 진짜.
이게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응. 응.
나 안 해, 안 해. 나 안 해. 아, 둘이 해열 가요. 나 안 해. 아, 둘이 해열 가요.
아니 맞아야 돼. 맞아.
아, 안 해. 안 해, 해야 돼, 해야 돼. 커피 쏘고. 뭐 하는 거야, 이게?
맞아.
커피 쏘고. 뭐 하는 거야, 이게? 이게. 아, 나무로 때리는 것 같아.
우리 어머님 이게 얼마나 따면 되는 거예요? 예.
그 바구니를 세 개는 따야죠. 얼른 얼른 따세요.
아, 세 개?
이걸 세 개?
응, 세 개.
아.
어.
물이 안 돼요, 이거. 와, 처음 봤네. 이거 잡아봐.
네, 잡았습니다.
잡았어? 우와, 이거 진짜 재밌다.
어우, 두꺼워, 나무가.
세다. 그러니까. 그렇지. 오케이.
오샤.
오샤. 이거. 끝.
와, 나무 진짜 두꺼워.
이거 원했어.
힘들죠, 형님?
엄청 힘들어.
아,
하, 말도 안 돼. 짜증나게 나, 이거. 너무 힘들어서.
손이 많이 가는 일이에요, 지금 이거.
그러니까.
어?
원래는 좀 힘이 쓰는 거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힘이 안 쓰니까 더 힘들어.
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.
차라리 나무를 옮기던가.
<laughs> 나 물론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아.
또
이거 니랑 나랑 같이 해야 되지. 폐목만 날리고.
네, 폐목만 날리고 세우는 건 같이 세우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, 형.
그래, 그렇지.
폐목이 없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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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고. 여기는 폐목 있고.
우와. 우와.
이게 부서지니까. 우와. 아, 또 무겁네.
야야.
폐목 정리하고.
우와, 진짜 썩었다, 썩었어. 와, 이거.
아,
야, 최선을 다하고 떠났다, 애들이.
형, 폐목 저기 버려야죠.
아니, 이제 해야지.
아, 형 던져놓고 저기 던지시고 가야지. 여기만 놔두고 가면.
힘이 안 돼, 힘이 안 돼. 힘이 안 돼.
와, 눈에 들어갔다. 아, 형 여기 다 버려놔가지고.
야, 그게 원래 이제 딱 던져놓고 하라 그랬어. 맞죠?
아, 형 이거 하고 가셔야지. 형 자꾸 어디 가세요?
아니, 이거 준비하려고.
아니, 이거.
해먹.
아이씨.
해먹.
이거 내자. 방송 내자.
카메라 무섭으면. 그래서 한번. 우리 방송 첫 방 언제예요?
12월 21일이요.
왜 이렇게 늦게 한 거야? 그럼 진짜 네 군대 갔을 때 하겠는데?
Thank you다. 가서 안 불안하겠다.
마지막.
이거라도 나오니까.
<laughs> 자, 백호. 방송 잘 봤다. 작업 잘하더만. 작업주로.
작업하는 거예요? 와.
야, 최고다 진짜.
발착!
진짜 그렇게 돼? 아, 진짜요? 아, 근데 난 여기서 이것도 하고 군대도 가고 <laughs> 둘 다 해야 되네.
야, 백호야.
에?
이렇게 들고 여기서 이렇게 앉았다가 이러면서 하나, 이렇게 둘, 이렇게 동기야, 동기는 하나다, 동기는 하나다, 동기는 하나다, 이러고.
어. 동기. 아, 저런 거 하는 거예요?
이상한 소리 하지 마, 빨리 세워.
또 세요? 오케이.
뭐야?
아, 이거, 막 했다고 하는 거. 야, 싸운 거 같아. <laughs>
너무 열심히 하세요.
이걸 조금 너무 위험한 거야.
너무.
와.
잘하고 있어?
아!
뭐 하고 있어?
아, 뭐야.
아.
아, 너무 힘들었어.
팔에 일부러 묻히고 온 거죠?
아니야.
아니야.
무슨 소리 하는 거야.
뭐, 야, 뭐, 야, 조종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, 어? 저, 뭐야?
다섯, 고, 여섯, 고, 자, 내려갔다가 앉았다가 하나.
앉았다가.
일어나면서 반대로 앉았다가 둘. 자, 10개, 10개. 셋. 고. 넷. 고. 다섯. 고. 여섯.
아니, 일손 딸린다며.
아, 그냥 운동.
준비, 한 번 더.
저기 안 무거워졌는데? 하나 더! 저기를!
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?
뭐야?
뭐야?
아니, 지금
하나
왜 이렇게 무거워?
아니, 손이 안 가.
하나.
아유, 됐어, 이제.
저기를.
여러분들, 빨리 들고 오세요, 그거.
아, 저희 진짜 거의 다 했어요. 진짜 살짝만 얹어주시면 돼요. 살짝만.
좋다, 좋다. 일손 늘었다. 화이팅!
화이팅!
여기 딱 세워주시면 딱 될 것 같아요. 여기.
약간 마치.
됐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가자.
또. 자, 계속 해야 돼, 이제 계속. 어디 있는데? 여기 다.
와. 오. 이게 운동 되거든, 이거. 미는 거.
아.
오. 오, 좋아. 피지컬 백, 피지컬 백. 좋아, 그렇게 하는 거야. 오, 좋아. 피지컬 백, 피지컬 백.
진짜.
좋아, 그렇게 하는 거야.
오케이.
가자! 가자! 할 수 있다, 파이팅! 가자! 가자! 할 수 있다, 파이팅!
오우.
어, 되세요.
와, 되세. 오우.
어, 되세요.
와, 되세.
형님, 제가 제일 일 잘하고 있습니다, 형님. 진짜 잘했어요.
자, 오이, 조심, 조심, 조심. 조금 오케이.
오, 좋아, 이제 좋아.
자, 배임 주고. 허리 다치면 안 돼. 이제 적응했다, 회장님.
힘나, 힘나, 힘나.
쉽지 않아, 쉽지 않아.
자. 진짜 피지컬 100보다 힘들다. 자, 가자. 우리가 해야지, 이거. 누가 하겠네.
오케이. 또 가자. 오케이. 재밌다, 재밌다. 좋아.
팀워크였어.
팀워크 좋아. 그러면 이 줄도 끝.
오케이. 어, 맛있다.
마지막 하나. 마지막.
하나 더?
딱.
하나 더.
하나,
둘, 셋. 자.
오케이.
나이스.
아, 이거 제대로 했네.
열심히 했다, 우리 진짜. 진짜 최선을 다했다.
와, 근데 쉽지가 않네요, 진짜. <laughs> 진짜.
오늘 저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아마 오늘 하신 게 이것저것 따지면 한 600, 700개 이 정도는 하신 것 같아요.
했구나.
왜냐하면 폐목 정리를 하고 또 세우신 거기 때문에.
근데 그래도 우리가 700개 정도밖에 안 했는데, 근데 원래는 1000개 하자고 했었잖아요. 근데.
네.
좀 아쉽다.
너무 이제 고생들 하셨어요. 근데 이렇게까지 저는 잘 하실 줄은 몰랐거든요.
아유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근데 이제 예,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.
잘했구나, 우리.